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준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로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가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즉각적으로 순종해서 시험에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절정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무조건 말씀을 따라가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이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통해서 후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대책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대책을 세워주실 것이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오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반드시 함께 돌아오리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믿고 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생각의 해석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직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기도 한참 전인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이셔도 다시 살리실 것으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도 순종하기 어려운 일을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시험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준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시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내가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패턴은 먼저 우리에게 시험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선순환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선순환으로 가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이 있는 곳에 또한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아들 이삭의 순종입니다. 등짐을 지고 갔다는 것을 보면 사춘기 정도의 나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십칠 세의 아들과 백십칠 세의 아버지, 누가 더 힘이 세겠습니까? 말할 것도 없이 아들이 훨씬 더 힘이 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아들이 결박을 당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 마치 예수님의 이야기가 오버랩 되는 것 같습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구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이렇게 이삭이 결박당할 때 최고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순종, 이삭의 순종처럼 우리도 순종을 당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최고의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축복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 모든 복이 우리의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에 결박당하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이기지 못하는 인생, 말씀에 끌려가는 인생, 말씀에 지는 것, 실제로는 이것이 이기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같이 시험 앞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준비해 놓으신 은혜를 맛보는 인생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이삭과 같이 말씀에 결박당해서 말씀에 끌려감으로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모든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의 시험 앞에서 순종함으로 여호와 이레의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이삭과 같이 하나님 말씀 앞에 결박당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대로 이끌려감으로 하나님 예비해 놓으신 모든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